Hi. 뭐 하세요? 뭐해 다들? No 귀여움. No. 넷플릭스. 오늘의 티엠아이? 오늘 티엠아이? 티엠아이 없는데. 아, 나 오늘 저기 뭐야, 공기청정기 샀어. 작업실 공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오늘 공기청정기 질렀어. 파란색으로? 아, 아니야, 머리 그냥 그대로야. 여기 조명이 조명이 그래가지고. 오늘 그 햄버거? 작업하다가 좀 심심해서 틀었어. 야, 종아, 맥주 꼭 먹어라. 맥주 맛있다. 아, 나 빨리, 뭐, 빨리 발매해야 되는데, 내 새 노래를. 근데 안 된다. 어떻게 해야 될까? 어, 버드와이저는 항상 있지. 야, 맥주가, 저기 뭐야. 나 저기 뒤에 냉장고 있는데, 냉장고에 항상 차 있어. 맥주가 한, 맥주 떨어지면 바로 다시 사놔. 내일 대구 가는데, 내일 대구 치맥 페스티벌 오시는 분?
그래서 먼저 저기 맥주로 예열하고 있는 거야. 맥주 마시다가 가려고. 어, 새해 복 많이 받아. 아, 오랜만, 아, 오랜만에 키고 싶어서 약간 켰는데 내가 할 말이 별로 없네. 작업을, 운동? 아니, 운동 너무 힘들어. 근육이 안 늘어. 없어, 이제. 뭐가 없어. 아, 나 뭔가, 이, 아예 몸을 키우려면은 사실, 막, 이 식단까지 같이 하고 해야 되잖아. 근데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. 나 식단 하는 게 너무 고통스러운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도 막, 아, 닭가슴살을 먹어야겠다 하고 닭가슴살을 사 먹어봤는데, 아, 너무 별론 거야. 식단 못하겠더라고. 그래서 그냥 운동만 하고 식단은 따로 안 하고 그냥 I don't, I don't understand French. 그래가지고 식단 너무 맛없고, 아, 나 그리고 샐러드 같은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닭가슴살 먹으면 먹겠는데 좀, 아, 나 식단은 못하겠는, 못할 것 같아. 운동 앞으로 해도. 여튼. 아, 아, 그러니까 오토밤, 오토밤, 오토밤 어떡하지? 여튼 오랜만에 얼굴 좀 비치려고 켰고 조만간 봅시다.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조만간 언제? 아, 그니까 나도 사실 정해진 게 없어서 뭐 이렇게 확답을 해줄 수가 없다. 아, 나도 공연하고 싶은데. New chain, new, new bracelet, new chain.
그렇지. 아무튼 I'll see you guys. Bye bye.